최근 넷플릭스의 흑백요리사 보신 분들 계신가요? 그 중에서도 최현석 셰프의 활약이 정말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솔직히 하루 만에 레스토랑을 열고 주문이 들어오면 2분 만에 요리를 내놓으면서 높은 퀄리티 그리고 높은 매출까지 달성하는 게 가능할까요? 오늘은 이 말도 안 되는 미션과 목표를 달성한 최현석 셰프 리더십의 비밀 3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 성장하고 싶은 중소기업 스타트업을 위해서 효율적인 회사 체계를 만들어드리고 있는 심플키입니다. 최근 넷플릭스의 흑백요리사 보신 분들 계신가요? 저도 처음에는 그냥 재미로 보기 시작했다가 가면 갈수록 각 셰프들의 리더십이 다 다르게 작동하고 그게 또 다 다른 결과를 내는 것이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최현석 셰프의 활약이 정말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솔직히 하루 만에 레스토랑 열고 주문이 들어오면 2분 만에 요리를 내놓으면서 높은 퀄리티 그리고 높은 매출까지 달성하는 게 가능할까요? 오늘은 이 말도 안 되는 미션과 목표를 달성한 최현석 셰프 리더십의 비밀 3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어떤 팀전 미션이었는지 짧게 설명드릴게요. 이 미션은 이제 요리사들끼리 팀을 이루어서 진행하는 미션인데요. 각 팀이 이제 3가지 메뉴를 즉석으로 선정을 하고 거기에 대한 가격을 설정을 해야 돼요. 각 레스토랑은 3가지 정해진 메뉴를 바탕으로 딱 24시간 안에 오픈을 성공적으로 해야 됩니다. 사실 어떤 손님들이 오는지는 모르지만 매출과 또 심사위원 점수를 종합을 해서 순위가 결정되는 구조예요. 여기서 매출의 1위를 달성한 팀은 전원 생존하는 거고 매출 꼴등이면 전원 탈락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최현석이 이끄는 팀은 압도적인 매출로 1위를 차지하고 전원 생존하게 됩니다. 그러면 최현석 리더십의 비밀 첫 번째, 분석과 전략 수립 능력입니다. 최현석 셰프님은 핵심을 꿰뚫는 데이터 기반의 분석 능력이 있으셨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미션을 분석을 하셨어요. 그래서 팀 미션이 진행되는 과정, 그리고 이 미션이 제출된 의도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이 결과에 따른 전략을 세웠다는 거예요. 사실 이제 그 방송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최현석 셰프님이 봤을 때 좌석이 이제 딱 20석 정도 있고 이게 2시간 반 동안 좌석이 계속 채워진다 라는 걸 봤을 때 회전율을 높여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고객당, 객단가를 비싸게 설정하자라는 전략을 세우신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손님들의 특성을 한번 예상해서 분석을 해보셨는데 초대되는 손님들이 본인들의 돈을 써서 음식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방송에서 제공받는 가상의 돈을 소비하는 형태로 미션이 진행될 것이라는 점을 파악을 하신 거죠. 평소에 먹고 싶은 그런 음식이 아니라 좀 특별하고 비싼 음식을 소비하려고 할 것이라는 걸 캐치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메뉴를 구성할 때 친숙한 그런 음식을 좀 틀어서 구성해보자. 예를 들면 날치알 알밥, 누구나 흔히 알고 있는 메뉴잖아요. 거기에 이제 캐비어를 얹어서 굉장히 독특한 메뉴로 포장을 시켜주신 거죠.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명확한 매출 상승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분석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한 전략을 세우고 팀원이 한 방향으로 따라오게끔 리더십을 발휘를 하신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회사에서도 어떤 프로젝트를 하게 될 때 전체적인 어떤 방향성이 명확해야 되고 그 방향성에 따라서 목표와 전략이 구체화되고 팀원분들이 그 전략대로 따라오게끔 움직여주시는 것이 또 리더의 역할이잖아요. 그런 역할을 최현석 셰프님이 굉장히 잘 해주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비밀은 바로 효율적인 운영 시스템을 설계하셨다는 건데요. 실제로 이렇게 우리가 앞에서 목표와 전략을 구체적으로 잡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러한 전략들이 실제 구현될 수 있게 그 실행 계획을 짜신 거예요. 제한된 시간과 공간 속에서 빠르고 효율적으로 조리를 할 수 있게끔 독자적인 시스템을 구축을 하셨습니다. 우선은 조리 시스템. 그래서 재료들도 사전에 prep 과정을 거쳐서 모든 식재료를 손질해 놓고 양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미리 준비를 해서 주문이 들어왔을 때 1, 2분 안에 모든 요리가 나가게끔 설계를 해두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업무 분장 시스템인데 각자 잘하는 것을 더욱 잘할 수 있는 역할 분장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개개인의 강점을 명확하게 분석을 해서 이 강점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포지션에다가 배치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계속 그 최현석 셰프님이 하시는 말씀이 김의 역할, 이모카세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러한 강점 분석 능력 그리고 그 직원을 적재적소에 배치한 것들이 굉장히 빛을 발했죠. 요약하자면 회사의 어떤 방향을 결정지어주는 목표와 전략이 수립이 되었다면 이것들을 실행이 되게끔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운영 시스템, 효율적인 운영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거죠. 다음 세 번째 리더십의 비밀로는 리더 역할에 대한 책임감인데요. 가장 중요하게 봤던 거는 최현석 셰프님이 이 리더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신 것 같더라고요. 잘 되면 팀 덕분이고 안 되면 내 탓이다 라는 그런 마인드가 보였습니다. 사실 최현석 셰프님은 이전에 미션에서도 리더 역할을 수행을 하셨었는데요. 그때 봤던 셰프님의 모습은 본인이 리더가 되었을 때는 본인이 생각했던 분석이나 어떤 전략이 틀릴지라도 리더가 생각한 전략대로 팀원들이 따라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셨고 그만큼 이 팀원들이 따라올 수 있게끔 굉장히 카리스마가 넘치는 리더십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에드워드 리 셰프님도 당시 이제 가리비를 3등분해서 활용하자라든지 가리비가 너무 얇은 거 아니냐 이렇게 몇 번 정중하게 의견을 피력을 하셨었는데도 최현석 셰프님이 괜찮다, 본인만 믿고 따라와라 라는 카리스마 있는 리더십을 보여주셔서 굉장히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최현석 셰프님은 사실 카리스마적인 리더십과 솔선수범적인 리더십 이 두 가지를 모두 결합해서 리더십을 발휘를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그 팀 멤버들도 신뢰를 바탕으로 따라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에드워드 리 셰프님의 인터뷰하신 걸 보면은 때로는 팀 리더가 너무 고집스러울 때도 있지만 믿어야 하니까 괜찮다.
팀 리더를 만들었다면 우리가 팀 리더를 믿어줘야 한다 라고 인터뷰를 하시기도 했습니다. 또 동시에 셰프님이 대단했던 부분은 만약에 자신이 실패하면 그거는 내 탓이다, 내가 책임지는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러한 측면에서 나왔던 행동들이 욕먹는 건 별거 아니다, 어떻게든 목표 달성을 하기만 하면 되는 거다라는 마인드로 옆 팀에 가서 대파 재료를 또 가져오시기도 하셨었죠. 어떻게 보면은 그 대파 재료를 구하는 과정이 창피할 수도 있고 팀원을 시켜서 할 수도 있었던 일인데 직접 솔선수범해서 남들이 꺼리는 일을 마다하지 않고 다녀가서 원하는 결과를 얻어왔던 그런 리더십을 발휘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최현석 셰프님의 놀라운 리더십 3가지를 한번 같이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오늘 배웠던 3가지 핵심 리더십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네, 첫 번째는 분석과 전략 수립 능력이었죠. 상황을 명확하게 파악하고 목표하는 바에 맞춰서 전략을 구체적으로 세우셨다는 것. 두 번째, 효율적인 운영 시스템 설계 능력이었습니다. 그 목표와 전략을 달성하기 위한 실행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고 또 효율적인 시스템을 구축해서 목표가 달성되게끔 만들었다는 것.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리더 역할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팀원들이 본인을 따라올 수 있게끔 리드하셨다는 것. 이 세 가지는 사실 꼭 내가 기업이나 조직을 운영하고 있지 않더라도 꼭 필요한 리더십이겠죠. 특히 분석이나 전략 그리고 책임감 이런 부분들은 개인적으로 계속 키워나가야 하는 그런 역량이지만 운영 시스템 같은 건 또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야 하고 어려우신 그런 대표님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운영 시스템 구축 관련해서는 심플키가 또 전문이니까 도움 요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회사 업종과 상황에 맞게 효율적인 동선과 어떤 조리 도구 이런 재료 같은 것들도 공수해 드릴 거니까 많이 연락 주시고요. 또 여러분들이 주변에 뛰어난 리더분들 혹은 이런 리더는 최악이었는데 하는 그런 경험들 댓글로 많이 공유를 해주신다면은 향후 심플키가 또 컨텐츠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기업 성장에 도움되는 유용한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 부탁드립니다.